자, 업비트 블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러 같은 경우 아마 물려 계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요. 지금 현재 블러를 포함하여 많은 알트코인들 무섭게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빠르게 단타 치시면서 수익 보시기 너무 좋은 시장이고요. 지금 현재 여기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최근 저점을 찍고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반등 신호탄을 올리고 지금 현재는 약 전일 대비 약 오 퍼센트 정도 이상 가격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지금 이 현재 이 상승장은 앞으로 소폭 더 상승을 해줄 것이라 보고 있고요. 이는 금일 업비트 코인 전체 중에 많은 가격 상승을 보여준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거의 대부분의 코인이 숨고르기인 상태인 가운데 몇몇 코인들은 계속해서 급등을 해주고 있고, 이 블러 또한 현재 거래대금과 거래량 또한 지금 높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미리 자리를 잡아둔 코인이기도 했었습니다. 이 블러 같은 경우 문의 주신 분들 중에 물려 계신 분들도 있었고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계셨던 분들도 계셨는데 다 한 분 한 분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다 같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보면서 실시간으로 수익도 보고 있고요. 현재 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앞으로 어떤 조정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입장을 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잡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또한 현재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매일같이 폭등이 나오고 있는데, 제 영상에서 계속 강조드리고 있지만 이 코인 시장, 이 차트가 형성되는 모든 자본주의 시장은요, 실시간 대응과 실시간 정보, 그리고 거기에 맞춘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이 가장 중요해야 저희가 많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하시려면 우선 시간 투자를 가장 많이 해주셔야 하는데, 문의가 가장 많이 오시는 학생, 주부, 직장인 분들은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코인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아직 혼자서 하고 계신 분들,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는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와 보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시고요. 이후 저희 전문가 혹은 담당자분들과 무료 상담 진행을 해보시고 저희 소통방 들어오신 다음에 직접 두 눈으로 우선 정말 깨끗하게 수익 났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이후에 실시간으로 저희 차트에 같이 진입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시월 십일 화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문자 칠 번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리면서 코인은 썸씽 추천드렸고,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십구 점 삼 원 이하에 걸어두고 익절가는 이십팔 점 오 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십칠 점 삼 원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면요. 단기 상승 파동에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되돌림 이 부근에 매수하여서 이전 큰 상승 파동에 피보나치 육일팔 부근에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한 파동이 있어요. 그래서 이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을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의 지지를 받고 올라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해당 부근 자리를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분 같은 경우 시월 십일 이 봉이 만들어질 때쯤에 문자를 남겨주셨고, 제가 그 다음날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십구 점 삼 원 넉넉하게 매수까지 체결되고 반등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이전 큰 하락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부분을 보시게 되면요, 이전 크게 하락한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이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분이에요. 정확하게 영 점 육일팔 또 이십팔 점 오 원 부분까지 찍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 썸씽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 단타로 수익을 다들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이 썸씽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정말 매일같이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까지 얼마 안 남았고요. 그 전에 계속해서 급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요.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수익뿐만 아니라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블러 같은 경우 반등 자리가 나왔다라고 며칠 전에 말씀드리면서 최소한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었는데, 저희 소통방 같은 경우 미리 자리를 잡아둔 덕분에 지금 추가 수익 계속 보고 나왔고요. 지금 현재 이 상승장 또한 지금 같이 대기 중에 있습니다. 자, 제가 하지만 지금 이 영상에서는 여기서 추가로 들어가세요, 더 오른다 내려간다 등 이런 정확한 타점 얘기는 유튜브 특성상 말을 깊게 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더 자세한 타점과 실시간 대응 받아보실 분들은 꼭 저희 소통방 입장을 먼저 해주셔야만 안내가 가능한 점도 꼭 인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서 말한 이 유튜브 영상 특성이라는 게, 이 유튜브 영상은 후행성 정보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라이브 방송도 하고 있지만 이 라이브를 뺀 거의 모든 방송은 녹화를 해서 편집을 하고 올리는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모두 과거의 영상을 보고 계시다라는 거죠. 이러한 특성 때문에 사실 저희가 제대로 마음만 먹고 촬영 편집만 하면 거의 모든 코인들 예측 백 퍼센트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실제로 어떤 매스컴이나 유튜브 혹은 지난 이슈들을 가지고 그냥 느낌으로 무작정 그 말에 현혹되셔서 바로바로 매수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정말 생각보다 정말 많이 있으신데요. 절대 어떤 영상이나 매스컴만 보시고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정말 한 번이라도 저희 소통방 돈 들어가시는 거 아니니까 먼저 들어오셔서 전문가와 무료 상담만이라도 먼저 받아보시고 차트에 실시간으로 진입해보시고 실시간으로 매도까지 이어져서 수익까지 한 번에 진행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비트코인 반감기에 거의 대부분 모든 코인이 향후 불장, 상승장이 올 것이다 라고 예측은 하고 있지만 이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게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모두가 똑같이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 더더욱이 저희 전문가와 무료 상담 진행해보시는 걸 강조 추천드리고요. 이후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돈 달라고 안 하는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해보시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모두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열 명, 선착순 열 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칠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